이처럼 지난해 산불의 상처가 아직 회복되지도 않았는데 다시 산불 발생 위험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건조한 날씨가 계속되면서 올해 1월 산불 발생 위험도가 역대 8번째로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박준우 기자입니다.
어제 산불이 났던 의성군 봉양면의 한 야산. 산기슭 곳곳 까맣게 그을린 나무들이 남아 있습니다. 불은 40여 분 만에 꺼졌지만 건조한 날씨 탓에 자칫 대형 산불로 번질 뻔했습니다. 산림당국은 인근 주민이 버렸던 화목 보일러 재에서 불씨가 살아나 산불로 이어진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전날 저녁에 벗는데 그래 이튿날 오후에 돼갖고 불이 났으니까 다른 사람들도 그거까지 좀 신경을 많이 써야 될 것 같아요. 화목보일러 하는 사람들. 근데 나는 뭐 더더욱이 더 조심해야 되겠지만.
지난달 31일 안동을 시작으로 불과 엿새간 대구 경북에서 난 산불은 4건. 국립산림과학원이 올해 1월에 산불 위험도를 평가했더니 역대 8번째로 위험한 수준으로 예측됐습니다. 지난해 역대급 산불 피해를 본 경북과 강원 영동지방 강수량이 지난달 역시 평년의 40%에 그치면서 위험을 키우고 있습니다.
한반도 남쪽의 해수면 온도가 평년 대비 낮아서 남해로부터 유입될 수 있는 수분의 양이 줄어서 산불 위험도를 높일 수 있는 것으로.
특히 산불 원인의 절반 이상이 입산자 부주의나 소각인 만큼 산림청은 산림 30%를 입산 통제하고 각 지자체도 산불 위험 지역의 등산로를 폐쇄하기로 했습니다.
농업 부산물이나 논밭두렁 소각은 산불의 가장 큰 원인입니다. 산불은 예방이 최우선임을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갈수록 메말라가는 기후 속에 났다 하면 길고 크게 나는 산불. 작은 부주의도 허용하지 않는 철저한 대비만이 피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 KBS 뉴스 박준우입니다.